안녕하세요, 모지TV입니다. 자, 오늘은 고프로8을 에이스를 구입을 해서 한 달 동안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많이 좀 불편한 점이 있죠. 뭐 다른 것도 불편하긴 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두 개를 가지고 지금 출사를 다녔는데 촬영을 다니다 보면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한 게 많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초씩 또는 15초씩 분할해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1시간 20분 정도 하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배터리 하나 자체가 고프로 8의 전용 배터리 하나가 1220 mAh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용량이 작죠. 근데 좀 불편한 것은 뭐 배터리를 여러 개 구입을 해서 다니면 좋겠지만 배터리 단가도 너무 비싸고 또 무엇보다도 가서 교체를 해야 된다는 게 불편하죠. 그래서 연구를 좀 많이 하다가 드디어 제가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어떤 정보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이걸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고프로 배터리 하나인데, 이 고프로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이 하나가 1220 mAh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로는 너무 좀 적습니다. 촬영 시간이 너무 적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배터리를 두 개를 충전해 가지고 다니지만 이런 부분이 좀 불편해서 제가 이번에 이런 한계점이 있죠. 그래서 이런 한계점을 극복하고자 생각이 된 게 바로 보조 배터리입니다. 지금 이 보조 배터리는 제가 좀 만든 건데요. 여기를 눌러서 일단 분류를 해버리고 나면, 이렇게 하고 나면 이런 보조 배터리에다가 제가 원래는 이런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인데 제가 여기에다가 고프로를 살 때 주는 마운트를 여기다가 3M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보조 배터리는 10,000 mAh짜리입니다. 10,000 mAh. 그래서 기존의 고프로 전용 배터리보다 이게 1220 mAh니까 이론적으로는 한 8배 정도, 이거에 8개 정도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용량이죠. 그래서 이것을 하게 됐는데요. 이 자체는 지금 10,000 mAh이고 또 이 자체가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C타입입니다. C타입. 고프로도 여기가 이렇게 C타입이죠. 그래서 C타입과 또 이 C타입이 이렇게 C와 C 케이블을, 이 케이블을 가지고 제가 연결을 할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이 간단하고, 그리고 또 이 배터리의 어떤 보조 배터리의 특성을 좀 더 말씀드린다면, 지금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실질적으로 잔량이나 충전 속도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또 퀵 차지가 됩니다. 퀵 차지 기능이 있어서 보조 배터리의 역할도 충분히 합니다. 다니다가 휴대폰에 배터리가 떨어졌다 그러면 이걸 빼고 여기다 꼽으면 되고, 휴대폰을 꼽아서 충전을 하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 자체 이 고프로를 가지고 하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마운트를 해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보여주는 면을 저는 액정을 제가 이렇게 보게끔, 제 입장에서 볼 수 있게끔 했고요. 이것을 카메라를 이렇게 마운트를 하면 이 촬영하는 각도하고 별다르게 저는 또 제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배터리에 이렇게 용량을 봐가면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눈치채신 분도 계셨겠지만 이 고프로 자체에 지금 배터리가 다 제가 뺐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자체적인 보조 배터리를 여기에 꼽지 않고서도, 이렇게 꼽지 않고서도 이걸 빼서도, 즉 이 플립을 꼽지 않고 원래 이렇게 장착되어 있죠. 이 부분을 제가 빼고 이렇게 해도 촬영이 된다는 것이죠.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꼽고 C타입 대 C타입 케이블을 꼽고 이렇게 꼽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켜주고 이렇게 켜면 충전이 되죠. 지금 촬영이 되는 거죠. 그죠? 촬영을 해보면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자, 한번 촬영 기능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지금 촬영이 되죠. 촬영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에는 이미 아까 배터리 자체를 삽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배터리 자체를 삽입을 하지 않고 되고 있죠. 지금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 방법을 통해서 어떤 걸 생각할 수가 있냐면, 굳이 이 배터리는 전용 배터리는 짧은 순간 내지는 간단하게 이동할 때, 그리고 이런 tripod, 조그만 이런 삼각대를 가지고 쇼티를 가지고 찍을 때는 간단하게 이걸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차박을 가면 장시간 촬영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는 이 카메라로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 장시간 이 보조 배터리로 얼마든지 촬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촬영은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로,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로 지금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배터리를 이렇게 촬영을 하고 제가 아침에 출근을 했다가 저녁에 퇴근해 보니까 지금 제가 이 120기가짜리 마이크로 SD 카드를 쓰고 있는데 이걸로 찍어 보니까 연속적으로 5시간 40분 정도 찍혔습니다. 5시간 40분. 좀 더 나가면 더 찍힐지 덜 찍힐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렇게 장시간 찍어본 건 처음이라서, 근데 뭐 그런 기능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 선이 좀 있다 보니까, 이거 손잡이입니다. 이거 손잡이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렇게 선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불편하지 않느냐 라는 하는데, 지금은 여기를 빼셔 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사용을 하면 선에 걸리적거림도 없고요. 그 다음에 촬영이 다 끝났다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버리시면 들고 다니기도 되게 간편하게 편합니다. 그냥 이렇게 딸랑딸랑 들고 이렇게 들고 손잡이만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배터리 그립을 따로 팝니다. 뭐 알리바바 같은 데서 보니까 5200짜리, 6800mAh짜리 뭐 그런 것을 따로 팔기는 합니다. 그것도 좋지만 근데 가격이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그러느니 뭐 보통 가격이 좀 싸진 않던데, 이렇게 집에 있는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아니면 좀 더 욕심이 난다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있는 보조 배터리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이것은 제가 한 선물 받은 것 같아요. 집에 있는 놀고 다니고 있는 것을 제가 선물 받아서 산 건데, 이걸 한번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니까 한 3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게 없다면 또 이 사이즈와 색깔이 좀 조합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한 인터넷에서 한 30,000원 정도 되는 이 제품을 가지고 사서 사용하셔도 뭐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니까 되게 좀 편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다니면서 배터리 걱정을 하지 않고 다닙니다. 배터리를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됐어요. 이렇게 가지고 주머니에 가지고 넣고 다니다가 제가 필요로 하면 이렇게 쓰고 있고요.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 근데 굳이 이제 이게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좀 거추장스럽고 불편하다 싶으시면 여기를 풀립니다. 그냥. 그래서 푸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여기 이 악어 클립 있죠? 이 악어 클립에다가 저는 많이 물려 갖고 다니는데, 악어 클립에 이렇게 물리시고 집에 이것만 하나 더 사십시오. 이게 한 1m에서 1m 20짜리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만 꼽으시고 이것을 그냥 주머니에 넣어 갖고 다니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 자체를. 그리고 무게도 그렇게 이게 많이 나가지는 않습니다. 한 500g, 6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10,000 mAh 정도라고 한다면, 이렇게 또 규모를 작게 했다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대략 지름은 한 6cm, 여기는 한 5cm 정도 될까요? 여기는 한 2cm는 안 될 것 같아요. 한 1.5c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약간 무게가 좀 나가긴 하지만 이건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이 선만 길게, 이 C타입 케이블만 좀 긴 걸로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따로 가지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터리의 가뭄에서 이렇게 탈출할 수 있었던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